안녕하세요. 골프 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오늘은 그 강성훈 선수, 우리나라 PGA 투어 선수로는 6번째로 PGA에서 우승한, 그러니까 케빈 나 선수는 미국 국적이기 때문에 거기선 잔허하고 케빈 나 같은 경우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경주 선수가 8승, 양영훈 선수가 2승, 배상문 2승, 노승열 2승, 1승, 김시우 2승, 그리고 이제 올해 임성재 선수가 7번째로 PGA 투어, 그러니까 국적별로 나누면 7번째 우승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작년 5월에 이제 그 AT&T에서 우리 그 강성훈 선수가 데뷔 9년 만에 PGA 그 들어온 9년 만에 159번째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정말 강성훈 선수를 시합장에서 만난 게 한 9년 동안 보면서 늘 제가 마음으로 기도했던 것들은 컷을 통과하고 Saturday, Sunday 대회에서 무사히 잘 치르고 좀 성적이 좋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회에서 말이 없고 워낙 그 말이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웃는 일도 적었고 그래서 상당히 마음으로 기원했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AT&T 바이런 넬슨 대회에서 마침내 우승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2년 동안은 PGA 투어 시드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을 만큼 그렇게 이제 안정적으로 됐고요. 지금 올해도 몇 대회 치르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그 대회에서 점점 그 좋아지는 모습을 보아서 상당히 기쁩니다. 그런데 이제 늘 제가 강성훈 선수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부인과 같이 다니면서 상당히 대회에서 성적이 좋아졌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부인 그 소영 씨는 늘 그 아주 그 얌전한 그런 그 부인 같았고요. 상당히 그 강성훈 선수가 대회를 하는 동안에 많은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내조를 펼치는 것 같습니다. 강성훈 선수가 지금 그 PGA 투어닷컴에 작년 5월 말에 겪었던 아들의 그 사고 소식을 전하면서 그 아들을 치료했던 내션와이드 칠드런스 하스피틀에 정말 감사와 경의를 표하는 그런 내용이 웹사이트에 올라가 있습니다. 혹시 기회가 되시면 그 내용을 좀 같이 공유하시고 같이 보실 수 있었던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강성훈 선수가 AT&T에서 우승하고 얼마 뒤에 US 오픈 qualifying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US 오픈 예선을 치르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있는 그 골프장에서 두 번의 라운딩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월요일 아침에 그 골프 대회가 열리는 브룩사이드 골프 컨트리 클럽에 갔는데 아침에 부인 소영 씨가 그 강프로를 골프장에 내려다 줬습니다. 그래서 소영 씨가 전화가 와서 아들 유진이가 다쳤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만 해도 아들 유진이는 할머니와 같이 호텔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걱정을 별로 안 했었는데 다시 그 전화가 와서 구급차로 병원에 아이가 실려갔다. 그리고 내션와이드 칠드런스 하스피틀에 입원을 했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강성훈 선수는 US 오픈 qualifying을 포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병원을 가보니까 의사들이 유진이가 지금 두골의 뇌진탕과 골절이 발생했고 척추액이 새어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침대에서 떨어졌는데 그렇게 큰 사고가 났으리라 생각했던 그런 그 강성훈 선수는 정말 아주 어찌할 바를 몰랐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 부인 소영 씨와 처음 약 한 만 이틀 이상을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그저 아이의 그 심장 모니터만 계속 바라보면서 아이의 쾌유를 빌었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다행히 의사가 머리에서 나오는 액을 좀 중지가 돼야 되는데 스탑하지 않으니 수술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일주일 동안에 다행히도 그 액이 누출되는 것들이 중단이 됐고 아이는 정상적으로 건강을 빠른 속도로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침내 그 아이가 좀 괜찮아지자 병원에서 퇴원을 이제 권유받았는데 퇴원을 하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고마워서 이 의사들에게 위 경의를 표했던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오하이오에서 콜럼버스에서 달라스 있는 집까지 아이를 데리고 집을 가야 되는데 다시 또 위험한 상황이 될까봐 비행기는 타지를 못하고 집까지 15시간을 운전해야 되는데 3일을 걸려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오자마자 집 근처에 있는 그 Nationwide Children's Hospital을 다시 찾아서 아이의 그 건강 상태를 계속 체크를 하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아마 눈여겨봤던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그 병원에서 아이가 입원하면 10명의 직원들, 의사들이 계속 그 방을 찾아와서 검사를 하고 그렇게 위로했던, 그러면서 그 강성훈 프로의 두 부부가 위로받고 아이가 건강할 수 있었던 그 배려를 해줬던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성훈 선수의 아들 유진 군은 추락 그 사고로 인해서 약간 그 왼쪽 귀에 청력 손실이 조금 생겼지만 그 외에는 아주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그 강성훈 선수의 두 부부는 그때 그 무섭고 두려웠던 순간들을 어떻게 이겼는지, 결국은 그 Nationwide Children's Hospital에서 그 보여준 그 정성과 치료에 그 회복에 도움을 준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성훈 선수가 PGA 투어닷컴에 기고문을 낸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시간이 되시면 PGA 투어닷컴을 방문해 보시기 바라고요. 강성훈 선수를 제가 그 9년 동안 PGA 투어에서 만난 그 경험을 좀 말씀을 드리면, PGA 투어 카드를 잃어서 컨페리에 다시 들어가서 또 활동하다가 다시 PGA 투어에 들어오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그 프로 생활을 꿋꿋이 이겨냈던 그 정말 그 한국인의 은근한 그 상징이기도 했던 그런 선수입니다. 1987년 6월 4일 날 출생했으니까 지금 33살이고요. 그리고 원래 그 제주도 출신이더라고요. 제주도에서 태어나서 바람에 상당히 그 좀 이길 수 있는, 그러니까 양영훈 선수와 또 같지요. 그러니까 강성훈 선수는 타이거 우즈를 보고 골프 선수가 되기로 했고 그리고 골프에 전념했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프로 선수로 벌어들인 돈은 971만 8,357불입니다. 그러니까 결코 적지 않은 돈을 벌었고 나름대로 PGA 투어에서 이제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선수임에 틀림없습니다. 강성훈 선수가 제가 보기에는 대기만성형 선수인데 앞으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고 나면 정말 제대로, 지난달에도 그 강성훈 선수가 홀인원을 했던 소식을 제가 잠깐 전해드렸는데요. 우리 강성훈 선수가 정말 그 한국 남자 골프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활동할 거를 기대합니다. 현재까지는 PGA 투어에서 1승을 거뒀지만 앞으로 2승, 3승, 5승, 10승을 거두는 훌륭한 선수가 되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 2013년도에 최경주 선수가 주최하는 CJ 인터내셔널과 코롱코리아 오픈에서 우승했던 그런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시고 보다 많은 그 응원을 해주실 거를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구독 신청 잊지 마시고 좋아요 꼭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